이정후는 한국에서 온 폭풍이다. 그리고 오늘 미국 야구의 전설이 이를 공식적으로 인정했다. 필라델피아 필리스가 승리한 경기였지만 경기 후 가장 많이 언급된 이름은 하퍼, 리얼무토 혹은 홈팀의 다른 선수들이 아니었다. 바로 이정후였다. 그는 강력한 타격과 100마일의 번개 같은 속도로 경기장을 숨죽이게 만들었으며 하퍼를 멈추게 한 단호한 송구, 그리고 무엇보다도 물러서지 않는 투지를 보여주었다. 경기 후 여러 올스타 스타들을 지도한 경험이 있는 롭 톰슨 감독은 아마 평생 잊지 못할 한마디를 남겼다. 그는 MLB의 판도를 바꿀 것이다. 이 발언은 미국 언론을 들끓게 했고 전국적으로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처음으로 한국 선수가 미국 전역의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이다. 자세한 내용은 지금 호크아이 TV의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필리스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경기가 끝나는 휘슬 소리가 울릴 때 시티즌스 뱅크 파크는 여전히 멋진 경기의 여운으로 진동하고 있었다. 필리스는 6대4로 승리했고 홈팬들은 하퍼와 리얼무토 같은 스타들의 활약에 만족했다. 그러나 경기 후 기자회견실에서는 점수판이 아닌 다른 곳에 모든 시선이 쏠려 있었다. 필리스를 월드시리즈까지 이끈 베테랑 감독 롭 톰슨의 발언에 모두가 집중했다. 어느 선수가 가장 깊은 인상을 남겼는지 묻자 톰슨은 주저지 없이 천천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다. 이정후는 MLB의 판도를 바꿀 것이다. 이 발언은 충격적이었다. 그 말의 무게를 모두가 이해한 것은 아니었다. 롭 톰슨은 쉽게 감정에 휘둘리는 타입의 감독이 아니다. 그는 캐나다 출신으로 30년 넘게 미국 야구에 몸담으며 데릭 지터에서 브라이스 하퍼에 이르는 다양한 선수 세대를 경험했다. 그는 차분하고 말수가 적으며 항상 전문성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리더십 스타일로 잘 알려져 있다. 그런데 오늘 10분 남짓한 기자 회견에서 그는 상대팀 선수에 대해 거의 3분의 1을 할애했다. 그는 매우 조용하지만 효과적으로 경기의 흐름을 통제한다 라고 그가 말했다. 저는 브라이스 하퍼가 무언의 영향력을 발휘하는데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했지만 이정후는 비슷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다만 그는 이제 막 이곳에 왔을 뿐이다. 톰슨은 그의 발언에서 과장이 없었다. 오히려 그는 이정후가 가진 기술적, 전략적 측면을 분석하는 데 시간을 할애했다. 먼저 압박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을 언급했다. 호세 알바라도 같은 100마일짜리 싱커를 던지는 투수를 만났을 때 보통 신인 선수들은 피하거나 서두르게 마련이다. 하지만 이정후는 8구까지 끌고 갔다. 그는 기다리면서 공이 위치를 읽고 마치 평생 그 속도에 맞춰 연습한 것처럼 단호하게 타격했다. 그 타격은 샌프란시스코가 점수를 줄이는 데 기여했을 뿐만 아니라 이정후의 두 번째 멀티 히트를 기록하며 그의 OPS를 1.50 이상으로 끌어올렸다. 하지만 톰슨에게는 숫자가 가장 놀라운 부분이 아니었다.
몇 주 동안 좋은 지표를 기록할 수 있는 선수는 많다. 하지만 실제 상황에서 본능적으로 정확히 반응할 수 있는 선수는 드물다. 이정후는 그걸 해냈다. 그리고 그는 그것을 매우 차분하게 해냈다. 톰슨은 3회 수비 상황도 언급했다. 이정후가 중견수에서 공을 잡아 정확히 두루로 던져 하퍼를 중간에서 아웃시킨 장면이었다. 하퍼가 그렇게 전력 질주하는 모습을 수백 번 봤지만 잡히는 경우는 드물다. 그러나 이정후는 망설이지 않았다. 그는 철사처럼 곧고 빠르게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에 공을 던졌다. 그런 상황에서 그런 던지기를 감행할 수 있는 선수는 많지 않다. 특히 압박이 큰 경기에서. 톰슨은 그것이 우연히 운이 좋았던 수비였는지 묻자 고개를 저었다. 그건 스마트한 야구였다. 반사신경, 기술, 그리고 특별한 본능의 조화다. 나는 그가 완벽한 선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어떤 팀이라도 미래를 구축하고 싶어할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확신한다. 많은 많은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한 흥미로운 점이 있다. 경기 내내 이정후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다. 멋진 타격을 하거나 중요한 점수를 기록하거나 하퍼를 아웃시키는 순간에도 그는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로 돌아갔다. 그리고 그 점이 톰슨에게는 더욱 인상 깊었다. 어떤 선수들은 폭발적인 모습으로 박수를 받는다. 하지만 또 다른 선수들은 차분함과 효율성으로 인해 조용히 지켜보게 만든다. 이정후는 후자에 속한다. 그리고 나는 그 그룹이야말로 오랜 역사를 쓰는 이들이라고 믿는다. 톰슨은 이정후를 아시아의 현상이라 부르지 않았고 이치로나 오타니와 비교하지도 않았다. 이는 미국 언론이 자주 하는 일이지만 대신 그는 이렇게 말했다. 이정후는 누구와도 같을 필요가 없다. 그는 자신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아마도 그게 미래 선수들에게 새로운 모델이 될 것이다. 기자회견의 마지막 부분에서 한 미국 기자가 톰슨에게 MLB가 미국의 무대로 여겨지는 상황에서 한국 선수가 대표 얼굴이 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물었다. 톰슨은 가볍게 웃으며 답했다. 우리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한다. 이정후는 문을 두드리지 않을 것이다. 그는 들어와서 모두가 환영하게 만들 것이다. 그 대답은 기자회견을 마무리했지만 스포츠 포럼, MLB 홈페이지, 그리고 팬 커뮤니티 전반에 걸쳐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오늘 필라델피아에서 단지 예선 경기로 여겨졌던 그 순간에 우리는 아마도 한 전설이 탄생하는 순간을 목격했을지도 모른다. 롭 톰슨의 발언은 잔잔한 호수에 큰 돌을 던진 것과 같았다. 기자회견이 끝난 지 몇 분 만에 수많은 야구 전문가, 베테랑 기자, 주요 방송사들이 의견을 내기 시작했다. ESPN의 베테랑 분석가 팀 커크지는 라이브 토크쇼에서 말했다.
롭 톰슨이 상대 선수에 대해 그렇게 말하는 것은 처음 들어본다. 그는 정말로 이정후가 현대 야구의 희귀한 보석 중 하나라고 믿고 있다. 한편 디 애슬레틱의 베테랑 기자 켄 로젠탈은 빠르게 다음과 같은 제목의 기사를 작성했다. 톰슨이 맞다면 MLB는 역사적인 변화를 목격하고 있으며 이정후가 그 중심에 있다. 그 기사는 10만 번 공유되었고 폭스 스포츠, NBC 스포츠, 필라델피아의 지역 방송국까지 미국 전역의 스포츠 채널에서 인용되었다. 전문가들뿐만 아니라 베테랑 선수들과 전설적인 인물들도 목소리를 냈다. 소셜미디어 트위터에서 명예전당 헌액자 페드로 마르티네스는 이렇게 썼다. 알바라도에 대한 이정후의 타격, 운이 아니다. 그것은 클래스다. 나는 그에게서 아주 특별한 무언가를 본다. 브라이스 하퍼는 이정후의 정확한 송구에 아웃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실력을 인정하며 말했다. 그 송구는 정말 대단했다. 모자를 벗어야 할 정도다. 그건 메이저리그 수준의 팔이다. 팬들의 반응은 말할 것도 없이 폭발적이었다. 포럼, 소셜미디어, 스포츠 토크쇼 전반에 걸쳐 열기가 퍼졌다. 뉴욕에서 로스앤젤레스까지 이정후, Next MLB star, 톰슨 said 같은 해시태그가 트렌드를 타기 시작했다. MLB 네이션 계정은 이렇게 썼다. 누가 오타니가 미국에서 첫 경기를 치르던 날을 기억하나요? 이정후가 우리에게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하지만 냉정하고 조용하며 막을 수 없는 방식으로. 시카고의 한 중년 팬은 유튜브 경기 하이라이트 영상 아래에 댓글을 남겼다. 40 넘게 야구를 봐왔습니다. 데릭 지터와 같은 카리스마를 지닌 한국 선수를 처음 봅니다. 또 다른 계정은 간단히 썼다. 그는 화려하지 않다. 그는 그저 뛰어나다. 이정후는 과시하지 않아도 빛난다. 그는 기술로 말하고 차분함으로 차이를 만들어내며 롭 톰슨 같은 베테랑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진실을 보여주고 있다. 하나의 스타가 등장했다. 그는 단지 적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끌기 위해 왔다. 미국 야구가 새로운 시대에 접어들고 있다면 아마도 그 시작은 한국에서 온 51번의 젊은이가 친 한 방의 타격일 것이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하셔서 다음 여정에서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만나요. 이상 호크아이 TV였습니다.